오늘 새벽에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13장 1절부터 13절까지 말씀입니다. 화면으로도 말씀이 띄워지지만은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성경책으로 여러분은 함께 저와 함께 큰 목소리로 또박또박 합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투기하는 자가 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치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굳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사랑은 언제까지든지 떨어지지 아니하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우리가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예언하니 온전한 것이 올 때에는 부분적으로 하던 것이 폐하리라. 내가 어렸을 때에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우리가 이제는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에는 얼굴과 얼굴을 대면하여 볼 것이요, 이제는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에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아멘. 오늘 고린도전서 13장 1절부터 13절까지 말씀을 중심으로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라는 제목으로 오늘 고린도전서 23번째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3장은 흔히 사랑장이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고린도전서 12장은 은사장이라고 하고 13장은 사랑장이라고, 이제 아마 다다음 시간에 아마 살펴볼 텐데 15장은 부활장이라고 합니다. 각 장마다 중요한 주제를 다루고 있는데 오늘 본문 13장은 사랑장이라고 합니다. 13절밖에 안 되는 짧은 절이지만은 이 안에 크게 세 가지 내용이 들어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은 1절부터 3절까지 내용은 한마디로 요약하면은 사랑이 없으면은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말씀으로 1절부터 3절까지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사랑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4절부터 7절까지 내용은 뭐냐면은 사랑의 속성 15가지가 나옵니다. 사랑은 어떤 속성을 가지고 있는지 15가지 사랑의 속성과 특징이 쭉 나오고, 마지막 이제 8절부터 13절까지는 마지막 결론으로 사랑만이 영원하다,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다 라고 끝이 납니다.
오늘 새벽 예배 드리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가슴과 심령 안에 주님이 부어주시는 사랑이 넘쳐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번 큰 목소리로 따라합시다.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자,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자, 1절입니다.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여기 방언을 말하고 천사의 말, 여기 천사의 말이라는 것은 아무리 아름다운 표현으로 기도를 한다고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와 같고, 소리나는 구리는 큰 징을 말하는 겁니다. 징을 치고 꽹과리를 두드려 패면은 여러분 얼마나 시끄럽겠습니까, 여러분? 여기서 여러분 한 3명만 꽹과리를 치고 막 꽹과리를 치면은 여기 마이크 볼륨을 아무리 높여서 설교를 해도 여러분 귀에 하나도 안 들립니다. 그런데 사랑이 없으면은 사람의 방언을 하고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여러분 그저 소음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사랑이 없는 말과 기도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방언하고 기도하는 것 우리 신앙생활에서 날마다 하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아무리 열심히 기도를 해도 사랑 없으면은 그거 아무것도 아니랍니다. 오늘 예배를 드리시면서 여러분 안에 내 안에 진짜 사랑이 있는가 여러분 스스로를 잘 점검하고 여러분 심령 안에 주님이 부어주시는 사랑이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2절 또 있습니다. 내가 예언하는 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예언의 은사가 있어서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다 안됩니다. 그리고 얼마나 대단한 믿음이 있으면 산을 옮길 만한 엄청난 믿음이 있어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랍니다. 여러분, 이 말은 아무리 신령하고 대단한 능력이 있어도 사랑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랍니다. 여러분, 이게 우리 특별히 우리 교회 안에서 직분을 감당하는 우리가 우리의 모습 아닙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직분과 사명을 감당하고 믿음으로 참으로 맡겨주신 영혼을 섬긴다고 할지라도 우리 안에 진짜 예수님의 사랑이 없으면 너 아무것도 아니라고 주님이 인정해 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3절입니다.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전재산을 다 털어서 이웃을 보살펴주고 심지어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사랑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랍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참으로 진짜 진실하게 사랑하는 마음 없이 그냥 내 욕심으로 그냥 내가 바라고 원하는 이런 뒤에 다른 마음을 가지고 하는 모든 것들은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오직 사랑이 있어야지만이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이고 사랑이 있을 때만이 주님이 역사하시는 것이라 이 말입니다. 사랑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랍니다. 보세요. 사람의 방언을 하고 천사의 말로 엄청나게 깊이 있게 기도하고 그리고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서 모든 비밀과 지식을 알고 그리고 큰 믿음이 있어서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내 전재산을 털어서 구제하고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사랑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랍니다.
우리가 교회 안에서 여러분 참으로 직분을 감당하고 신앙생활하고 충성하고 참으로 갖가지 모든 나에게 부여해 주신 사명과 일을 감당할지라도 사랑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랍니다. 우리 안에 사랑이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번 큰 목소리로 따라합시다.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더 큰 소리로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이 말은 너희 속에 반드시 사랑을 가지라는 주님의 진실한 명령인 것입니다. 참으로 사랑을 가지고 신앙생활, 영적생활의 승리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은 사랑이란 무엇일까요? 무엇이 사랑일까요? 물론 남녀 간의 사랑이 아니라는 것은 여러분이 다 알고 계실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사랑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우리에게 부어진 사랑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는 원래 사랑이 없습니다. 사랑을 가지고 계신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부어져야지만이 우리도 남을 사랑할 수 있는 것이다 이 말입니다. 자, 요한일서 4장 10절에서 11절에 사랑이 무엇인지를 여기 정확하게 일러주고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랑은 여기 있으니 사랑이 여기 있답니다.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고 했는데 사랑이 여기 있답니다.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위하여 화목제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그러니까 사랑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 죄를 위해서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내어주신 그 마음이 사랑이라는 것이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 죄를 위해서 하나밖에 없는 그 아들을 화목제물로 내어주셔서 그 아들을 십자가에 매달아서 죽임으로 말미암아 우리 죄를 해결하시고 우리를 건져서 죄와 사망과 지옥에서 건져주신 그 하나님의 진실한 마음이 그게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그 사랑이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흘러넘치도록 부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있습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3장 16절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셨답니다. 그래서 독생자를 내어주셨답니다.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러니까 사랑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인데 어떤 사랑이냐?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아들 예수를 이 땅에 나를 위해서 내어 보내실 만큼 나를 뜨겁게 사랑하신 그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부어져야 우리도 진짜 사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주님의 사랑이 오늘 예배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심정 가운데 그 사랑이 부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사랑이 있어야지 여러분 기관 안에서도 서로 사랑하고 직분을 감당할 수 있는 것이고, 이 사랑이 있어야지 여러분의 가정에서도 남편을 사랑하고 아내도 사랑하고 부모 형제 자식 간에도 진실한 사랑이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이다 이 말입니다. 자, 하나님의 사랑과 아마 가장 많이 닮아 있는 것은 아마도 이 자식을 향한 부모님의 사랑일 것입니다. 어쩌면은 이 땅에 인간이 가지고 있는 어떠한 수많은 사랑의 종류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과 가장 닮아 있는 것이 아마 부모님의 사랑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부모님은 조건 없이 자식을 사랑하잖아요. 자식은 부모를 그렇게 사랑하지 않거든요. 그런데 부모는 조건 없이 자식을 사랑합니다. 그렇게 참으로 아무 조건 없이 자식을 사랑하는 그 마음이 하나님의 사랑과 아마 가장 많이 닮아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가복음 12장에 보면은 한 서기관이 와서 예수님께 묻습니다. 예수님, 가장 큰 계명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을 때 예수님이 구약성경 전체, 율법 전체를 딱 요약해서 두 마디로 정리를 해주십니다. 율법 중에 가장 큰 계명이 무엇이냐면 위로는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리고 아래로는 이웃을 사랑하라. 하나님이 이 두 가지로 예수님이 이 두 가지로 정리해 주십니다. 그런데 아래로는 이웃을 사랑하라고 했는데 그 앞에 붙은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뭐냐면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들, 내가 내 몸 아끼는데 이유가 있습니까, 여러분들? 내가 내 몸 아끼는데 이유가 있습니까? 나니까 당연히 사랑하는 것 아닙니까? 이와 같이 이웃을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는 것은 여러분 아무런 이유가 없습니다. 그냥 사랑하기로 뜻을 정하셨기 때문에 이유가 없이 그냥 일방적으로 사랑을 부어주시는 것이다 이 말입니다. 이와 똑같이 내가 내 몸을 아끼고 사랑하는 것 이유가 있습니까? 나니까 그냥 저절로 당연하게 사랑하는 것 아닙니까? 이와 같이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것은 너희도 이웃 간에 서로 사랑할 때 이유가 없이 서로 사랑해주고 섬겨주라는 주님의 진실한 사랑의 명령인 것입니다. 이와 같이 서로 사랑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기 우리 구역장님들도 계시고 우리 기관장님들도 계시고 우리 지역장님들도 계시고 우리 저 뒤에 보면은 뭐 청년들이 각 부들이 뭐 특새를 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청년들도 앉아 있습니다. 청년의 부장님도 있고 직분자들도 있습니다. 참으로 맡겨주신 영혼을 맡았기 때문에 사랑해야 되는 것도 있지만은 그것을 뛰어넘어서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했습니다. 그냥 일방적으로 무조건 사랑해야 되는 것입니다. 직분과 사명을 부여받았기 때문에 사랑한다고 한다면은 내가 사랑해줬는데 그 사람이 내 말을 들어주지 않고 내 속을 썩이고 뒤에서 딴 말하면은 실망하고 낙심하고 사랑하는 마음이 식어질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참으로 직분과 상관없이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그냥 일방적으로 무조건 사랑해주라는 그 마음을 가지고 이웃을 사랑하고 맡겨주신 영혼을 섬긴다고 한다면 우리 부원이 아무리 나를 속상하게 하고 구역 식구가 아무리 나에게 애만 소리를 할지라도 그런 것과는 상관없이 끝까지 사랑하고 섬겨줄 수 있는 것입니다. 참으로 아무런 이유와 조건 없이 일방적으로 사랑을 쏟아 부어줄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심령 가운데 부어진 믿음의 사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고 했습니다. 주님 사랑 가지고 서로 섬기며 주님의 뜻을 이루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4절부터 7절까지는 여러분이 잘 알고 아마 외우신 분들도 많을 것인데, 이 사랑하는 사람이 어떠한 삶을 살게 되는지, 사랑이 부어지면은 어떤 삶을 살게 되는지, 사랑이 가지고 있는 속성 15가지가 4절부터 7절까지 쭉 나열이 됩니다. 근데 이거 읽어보면은 하라는 것이 6가지고 하지 말라는 것이 9가지입니다. 사랑의 속성 중에 하지 말라는 것이 9가지, 하라는 것보다 훨씬 더 많습니다. 이게 뭘 의미하냐면은 하지 말라는 것이 많다는 것은 무엇을 뜻하냐면은 그만큼 우리 안에는 사랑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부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자, 이제 4절부터 7절까지 읽어드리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4절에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투기하는 자가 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자, 사랑은 사랑의 속성이 나오는데 첫 번째가 뭐냐면은 사랑은 오래 참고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한번 따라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오래 참고. 또 많이 참으셔가지고 질려버리셔서 크게 안 따라하시는지 모르겠지만 다시 한번 큰 목소리로 따라합시다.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의 속성 중에 첫 번째는 뭐냐면은 사랑은 오래 참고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일 처음에 나온 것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사랑의 속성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오래 참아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래 참는 것이 사랑의 첫 번째 중요한 속성입니다. 여러분, 사랑하면 오래 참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지금까지 나를 참고 기다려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 사랑하지 않았으면 이미 우리는 10번이고 100번이고 1000번이고 10,000번이고 이미 하나님 앞에 진멸당했어야 될 죄인이고 악한 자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오래 참아주셨기 때문에 오늘 새벽에도 우리가 예배 드릴 수 있는 것이고 지금까지 하나님의 은혜로 살 수 있는 것이다 이 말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 성도들의 심령 가운데도 사랑은 오래 참고 여러분 안에 사랑이 넘쳐나고 그래서 오래 참는 사람이 되어서 참으로 남편을 끝까지 오래 참고 기다려주고 자식들을 오래 참고 기다려주고 우리 영혼 맡아 섬기는 모든 직분자들은 구역 식구들, 기관 식구들, 우리 부실원들 끝까지 오래 참고 기다려줄 수 있는 주님의 심정을 가진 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 다음에 사랑의 두 번째 이 속성이 뭐냐면은 사랑은 온유하며 온유하답니다. 온유하다는 말은 여러 가지 의미가 있지만은 온유하다는 말은 잘 받아들인다, 잘 용납해주고 잘 들어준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사랑하면 귀를 기울이고 들어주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 연애할 때 생각해 보세요. 연애할 때 참으로 내가 교제하는 그 자매와 내가 교제하는 형제, 그냥 뭐 별거 아닌 것 같아도 그냥 얘기하면 귀를 기울여 들어주고, 그냥 지나가듯이 얘기해도 참으로 뭔가 필요하다 싶으면은 그거 사다 주는 것 아닙니까? 근데 결혼해서 한참 살고 이제 사랑이 식어지면은 참으로 아내가 아무리 사달라고 뭘 사달라고 해달라고 잔소리해도 그냥 들은 척도 안 하는 게 사랑이 식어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은 온유하고 사랑하면은 귀를 기울이고 들어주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안에 사랑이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사랑은 투기하는 자가 되지 아니하며 사랑하면 시기 질투하지 않는답니다. 진짜 우리 안에 사랑이 부어지면은 시기 질투하지 않는답니다. 여러분 안에 사랑이 부어짐으로 말미암아 시기 질투가 없이 진실한 사랑만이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자랑하지 않는답니다. 여러분 사랑하면 뽐내지 않는답니다. 진짜 사랑하면은 여러분 뽐내지 않습니다. 그리고 사랑은 교만하지 아니하며 잘난 체하지 않는답니다. 여러분 사랑하면 여러분 자랑하지 아니하고 교만하지 아니하고 나를 뽐내지 않고 나를 드러내지 않고 잘난 체하지 않고 겸손해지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5절입니다. 사랑은 무례히 행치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굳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지 아니하며. 참으로 여기 보면은 사랑은 무례히 행치 아니하며, 무례히 행한다는 것은 여러분 경우 없이 행동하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버릇없이 행동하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사랑하면 여러분 경우 없이 말하거나 행동하지 않습니다. 참으로 교회 안에서도 여러분 상처 주는 말, 그리고 경우 없이 그렇게 왜 행동하고 왜 그렇게 말할까요? 사랑이 없으니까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자식들이 왜 버릇없이 부모에게 대들고 그렇게 반말로 함부로 말할까요? 사랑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안에 사랑이 넘쳐남으로 말미암아 누구를 만날지라도 경우 없이 행동하지 아니하고 참으로 품어주고 사랑해 줄 수 있는 믿음의 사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 다음에 자기의 유익을 굳지 아니하며, 사랑하면 이기적인 사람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면 이기적이지 않다는 것입니다. 사욕을, 자기의 사사로운 욕심을 추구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내 욕심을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참으로 남을 위해서 살 수 있는 것이 사랑인 것입니다. 사랑함으로 말미암아 내 유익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남의 유익을 위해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결혼한 부부가 진짜 사랑하면은 서로의 행복을 위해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결혼한 부부가 왜 행복하게 살지 못할까요? 왜냐하면 다 자기 유익을 위해서 살려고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예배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이기적인 사람, 참으로 사적인 욕심을 부리는 것이 아니라 남을 위해 살아갈 수 있는 성령의 사람, 사랑의 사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사랑은 성내지 아니하며 성내지 않는답니다. 사랑하면 혈기 부리지 않는답니다. 오래 참으니까 당연히 혈기를 안 부리겠죠. 참으로 내 마음에 안 들고 속상하면은 그냥 막 혈기를 부리잖아요. 아내에게, 남편에게, 막 자식에게, 부모에게 함부로 말하는 것 아닙니까? 혈기 부리면서. 그거 사랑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면 성내지 않는답니다. 혈기 부리지 않는답니다. 여러분, 사랑이 넘침으로 말미암아 성내지 않고 혈기 부리지 않고 참으로 진실한 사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사랑은 악한 것을 생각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지 않는다는 것은 원한을 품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 앙심을 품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안에 사랑이 넘쳐남으로 말미암아 참으로 원한을 품지 않고 용서해 줄 수 있는 믿음의 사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 다음에 6절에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불의라는 것은 악한 것을 말하는 겁니다. 사랑하면 악한 것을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진리와 함께 기뻐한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7절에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모든 것을 참는다는 것은 모든 것을 다 덮어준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면 모든 것을 참고 다 덮어줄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 안에서 허물을 다 덮어줄 수 있는 믿음의 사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남편의 허물을 덮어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를 용서할 수 있어야 됩니다. 아내의 허물을 덮어주고 용서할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기관 안에서, 구역 안에서도, 부실 안에서도 허물을 덮어주고 용서하고 품어줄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마지막 사랑의 속성이 모든 것을 견딘다는 것입니다. 보세요. 사랑의 15가지 속성의 처음 시작은 뭐냐면 사랑은 오래 참고, 맨 마지막에 사랑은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그러니까 사랑의 시작과 끝은 오래 참고 견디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참으로 오래 참고 견딤으로 말미암아 누구든지 품고 살려낼 수 있는 믿음의 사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오래 참고 견디자. 더 크게 오래 참고 견디자. 이게 사랑하는 마음이 있는 사람이 가지고 살아가는 삶의 태도인 것입니다. 오래 참고 견딜 수 있는 믿음의 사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여기 사랑의 15가지 속성이 나오지요. 근데 이 속성을, 모든 이 사랑의 특성과 속성을 가지신 분이 누구냐면 바로 예수님입니다. 여러분들. 예수님의 특징을 여기다가 적어 놓은 겁니다. 여기 사랑은 이라는 말에 예수님이라는 단어를 대입해서 다시 읽으면은 여러분 정확하게 예수님의 성품과 그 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제가 다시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님이라는 단어를 놓고 제가 다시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님은 오래 참고, 예수님은 온유하며 투기하는 자가 되지 아니하며, 예수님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예수님은 무례히 행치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궂지 아니하며, 예수님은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지 아니하며, 예수님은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예수님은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예수님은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딱 넣으니까 예수님이 이런 분이라는 게 마음에 확 와 닿으시죠? 예수님이 가지신 성품이라 이 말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다가 사랑은이라는 이 표현에다가 나를 대입하면 어떻게 될까요? 완전히 정반대로 뒤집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나라는 단어를 놓고 우리가 어떤 사람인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모습을 한번 들여다보시길 바랍니다. 나는 오래 참지 못하고, 맞지요? 나는 온유하지 못하고 투기하는 자가 되고, 나는 자랑하기 좋아하고, 나는 교만하고, 나는 무례히 행하며, 나의 유익을 구하며, 나는 성내기 좋아하고 악한 것만 생각하고, 나는 불의를 기뻐하고 진리를 기뻐하지 않고, 나는 모든 것을 참지 못하고 모든 것을 믿지 못하고 모든 것을 바라지 못하고 모든 것을 견디지 못하느니라. 이게 우리 모습 아닙니까, 여러분들? 그러니까 예수님과 정반대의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안에 주님의 사랑이 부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의 사랑이 오늘 참으로 기도하실 때 주님의 사랑이 부어지게 해달라고 간절하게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번 큰 목소리로 따라합시다. 사랑을 부어주소서. 한 번 더 큰 소리로 따라합시다. 주님의 사랑을 부어주소서. 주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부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 다른 사랑이 없습니다. 나에게 주님의 사랑을 부어주시옵소서. 주님이 오래 참으셨듯 나도 오래 참게 도와주옵소서. 주님이 끝까지 견디셨듯 나도 끝까지 견디는 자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간절하게 기도해서 주님 사랑으로 승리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마지막 8절부터 이제 13절까지 마지막 단락은 무엇이냐면 이러한 사랑만이 영원하다. 사랑의 우월성에 대해서 말하며 오늘 13장이 끝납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랑은 언제까지든지 떨어지지 아니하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여기 사랑은 언제까지 떨어지지 않아나, 떨어지지 않는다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 사랑은 끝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떨어지지 않는다는 얘기는 사랑은 실패하지 않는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사랑만이 실패하지 않는 것이고 사랑만이 끝없이 영원한 것입니다. 그러나 예언과 방언과 지식은 어느 땐가는 폐하게 되는 것이고 결국은 사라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왜 예언과 방언과 지식은 왜 사라지고 왜 폐하게 될까요? 왜냐하면 주님이 다시 오실 때 예언과 방언과 지식 이 모든 것들은 다 없어지고 사라진다는 것입니다. 자, 그 내용이 9절 10절에 나옵니다. 우리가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예언하니 온전한 것이 올 때에는 부분적으로 하던 것이 폐하리라. 온전한 것이 올 때는 부분적으로 하던 것이 폐하리라고 했는데, 여기서 말하는 온전한 것이 올 때에는 이걸 어느 때를 말하냐면 온전한 분은 예수님 한 분밖에 없는 것입니다. 온전한 것이 올 때에는 이라는 것은 어느 때를 말하냐면 주님의 재림의 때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 땅에 주님이 다시 오시면은 모든 것이 다 완성되는 것입니다. 주님이 오시게 되면은 예언도 방언도 지식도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남는 것은 사랑밖에는 없는 것이다 이 말입니다. 이해가 되시면 아멘 하시겠습니다. 보세요. 예언이나 방언이나 지식 모든 것들은 예수님을 알아가기 위해서 우리에게 부여해 주신 징검다리와 같은 것입니다.
예언과 방언과 그리고 지식을 통해서 예수님을 알아가기 위해서 이 땅에 부어주신 은혜인데, 이제 진짜 모든 것을 온전케 하신 예수님이 다시 재림하시게 되면은 그 주님을 만남으로 인해서 모든 것을 다 알게 되고 깨닫게 되고 가지게 되는데 무슨 예언과 방언과 지식이 필요하겠느냐 이 말입니다. 그때 남는 것은 사랑밖에는 없다는 것입니다. 자, 11절에 내가 어렸을 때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은 말하고 깨닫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이 불완전하지만은 주님이 다시 오셔서 우리가 장성한 사람이 되면은 온전케 된다는 그런 이야기인 것입니다. 주님 오실 때 우리의 구원도 완성되는 것입니다. 주님 오실 때 우리의 사랑도 완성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땅에 참으로 사랑 외에 모든 주어진 은사는 다 필요가 없이 마지막에 영원히 남는 것은 사랑 하나밖에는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영원히 남는 가치 하나만 붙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붙들어야 될 마지막 유일한 한 가지 가치는 사랑밖에는 없는 것입니다. 사랑 붙들고 사랑 안에서 신앙생활에 승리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 그러면서 13절이 마지막 결론입니다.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믿음, 소망, 사랑 그 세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믿음도 필요하고 소망도 필요하고 사랑도 필요합니다. 그런데 마지막 영원히 남는 것, 가장 소중하고 가치 있는 것은 사랑밖에는 없다는 것입니다. 보세요. 우리 부모님들 자식을 믿지 않지만은 자식을 사랑하시잖아요. 그렇죠? 우리 자식에게 소망이 없어 보여도 끝까지 사랑하는 것 아닙니까? 부모 자식 간의 관계도 여러분 참으로 마지막 남는 것은 사랑 하나 때문에 자식이 믿음직스럽지 못하고 자식에게 소망이 없어도 끝까지 사랑하기 때문에 그 자식 버리지 못하고 내 품에 안고 그를 섬겨주는 것 아닙니까? 이와 똑같습니다. 영원히 남는 것은 사랑밖에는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 사랑하고 예수님 사랑받고 이웃을 사랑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사랑하는 마음 없이 하는 모든 신앙생활은 그저 내 열심일 뿐인 것입니다. 참으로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여러분 안에 사랑이 넘쳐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오늘 제목 큰 소리로 오늘 고린도전서 13장 13절 마지막 큰 소리를 함께 따라하고 오늘 사랑을 달라고 오늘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한번 큰 목소리로 따라합시다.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여러분 안에 주님의 사랑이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이 내 안에 부어져서 그 사랑으로 이웃을 사랑하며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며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을 높이 들겠습니다.